자, 다음 함수 y는 에프엑스 위의 점 이, 사. 그러면 x에다 이 집어넣으면 y가 사가 됐다는 얘기니까 f의 이가 사라는 거고, 맞죠? 근데 그때의 접선의 기울기가 삼이라는 건 f'식에다가 이를 집어넣은 게 삼이라는 두 가지 식을 알 수가 있죠. 자, 이제 세 번째 식 얘라 할 때, 그럼 아까와 똑같은 문제야. 그럼 에프엑스는 얘로 난 식이 이제 여기 얘가 안 주어졌을 뿐이야, 그냥. 그죠? 얘가 안 주어졌을 뿐이야. 식은 똑같아. X 빼기 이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은 큐엑스, 나머지는 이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일 차식이 되는 에이엑스 더하기 b, 즉 알엑스는 에이엑스 더하기 b가 됐겠죠. 이해되니? 이거 어떻게 했죠? 처음에는 그냥 이 대입하겠지, x에다가. 두 번째는 미분한 식에다 이 대입하는 거라고. 그죠? 처음에는 x에는 이를 그냥 대입하면 될 거고, 두 번째로는 미분한 식, 그냥 미분식이라 할게. 미분식에 x는 이를 대입한다. 이해됐죠? 이 대입하게 되면 f의 이는 이 대입하면 영이고 이 대입하면 이에이 더하기 b인데 에프이가 사라고 했다고 지금. 그죠? 얘가 사라는 식이 하나 만들어지겠죠? 얘 미분한 식이면 f'x는 하고 나와야 되겠지. 얘 곱한 형태 미분 이 가로 열고 x 빼기 이 곱하기는 쓸 필요 없고 큐엑스 더하기 x 빼기 이의 제곱에다 큐엑스를 미분하면 q'x 더하기 a가 됐겠죠. 미분하면 여기다 이 대입하면 f 이 얘는 영이 될 거고 얘도 영이 될 거고 a가 되겠네. 근데 f 이가 아까 삼이라고 우리가 구해놨단 말이야. 얘가 삼이, a가 삼이라는 거죠. 여기다 대입하면 이, 삼은 육 더하기 b가 사. b는 마이. 즉 알엑스가 a인 삼 엑스, b는 마 이라는 거죠. 최종식 r에다 삼을 대입하래. 그럼 삼, 삼은 구 빼기 이, 칠이 됐겠죠. 이해됐지 지금? 자, 이런 형태로 푸셔라.